아, 잠깐만. 아, 몸에서 땀이 나는.
이렇게 앉아서 하는데 땀이 나는 어떻게 했겠어? 서서 막 그 힘들게 키도 안 닿는데. 난 그,
아, 왜 이렇게 땀이 나냐? 덥다.
아이씨.
선풍기 틀어라. 엄마 저기 문이라도 좀 열어줘요.
내가 아까 열어놔줬더니 춥다고 지랄해가지고.
아, 너무 더워.
불을 좀 어느 정도 튀기 시작하면 불을 줄여야 돼. 그렇지 않으면 다 타. 내가 이게 전에 깨, 깨는 약해서 금방 탄다고.
아, 문을 열어도 더워. 타 죽을 것 같아. 형벌 받는 느낌이야. 저녁으로 콘샐러드를 해서 먹을 건데 마요네즈가 부족해서 슈퍼로 마요네즈를 사러 갑니다. 너무 귀찮아요, 진짜. 너무 귀찮아요. 게다가 엘리베이터가 계속 안 올라와요. 소스를 만들고 있어요. 콩소스는 야채를 약간 썰어서 넣어주고 설탕도 한 스푼 넣어주고 버터도 넣어줘야 맛있는 것 같긴 해요.
막상 다녀보면 멀면
근데 너무 맛있어.
김치하고.
와, 엄마 한 입만 먹어봐요.
맛있냐?
음.
고기 맛있어?
정말 너무 맛있어요.
네. 정성이다. 다섯 장이나 썼답니다.
다섯 장 내용이 다 고맙다야?
뭐 그냥 사회에서 지냈던 것들이 다 추억하면서 지내고 있고, 군대는 좋은 것 같으면서도 나쁘고, 나쁜 것 같으면서도 좋은 것도 있고 그렇대. 아까워갖고 내가 그 콘셀러드 다 먹어치우냐고.
야, 할머니네 마, 마켓 걸린 내일 아침에 가냐?
예, 할머니 전화 없는 거 보면 내일 가겠지.
야, 할머니가 받아보면 웃기겠다.
음.
야, 이렇게 장난하는 것처럼 바나나 쬐끔, 요구르트 쬐끔.
할머니가 뭐라고 할까?
얘 이게 뭐래냐? 이러겠지.
뭘 이렇게 많이 보냈냐? 이러지 않을까?
아니, 뭐 이렇게 쬐끔쬐끔 뭐가 왔다.
<laughs> 풍 안개 세상에 안개 속에 출근을 합니다.
To the line number one. You can also transfer to the fast and convenient K T X or other rail services.
먹을 거지롱. 응. 먹을까 우리?
먹고 싶으면 더 먹어.
음. 엄마 치킨 진짜 먹어도 되는 거예요?
아, 진짜 내가 치킨을 그냥 바로 냉장고에 넣었는데 그건 못 먹을 이유가 뭐 있냐?
먹어봐.
왜? 너무 많이 데폈어?
음. 먹으면 맛있는 게 있어요, 꼭. 근데 진짜 오늘 단호박은 진짜 음.
억지로 맛있지?
모닝빵에 <clears throat> 단호박 알죠? 단호박 근데 꾸덕한 느낌이 아니라 부드러워요, 엄청. 생크림을 넣은 것처럼. 오늘이 진짜 역대급으로 밥이 잘 나왔어요. 치즈 스틱 맛 무제한. 치즈 스틱 머스타드 소스도 있어. 미역국, 오므라이스, 소세지도 있어. 누룽밥, 그리고 아, 그 단호박이 진짜 맛있었는데. 아, 그거 뭐 넣은 걸까? 단호박 뻑뻑하게 안 하기 위해서 약간 생크림 같은 거 넣은 것 같거든요? 입에서 살살 녹아, 진짜. 그래, 내가 이거를 계속 찾고 있었어. 사놓고. 얼마나 칼이 잘 드나 한번 써보겠어.
음, 맛있다. 음. 주먹밥은 비비고 불고기 주먹밥입니다. 쟁여놓고 먹고 있어요. 처음에 친구가 추천해줘서 알게 됐는데 이게 진짜 맛있더라고요. 저희 회사는 <clears throat> 번갈아 가면서 재택근무를 하고 있는데 내일인 십이월 삼십일일은 회사 휴무여서 쉬고 음, 오늘은 재택근무를 하게 됐습니다. 커피를 좋아하긴 하는데 커피 그 원두가 차가운 물에서는 안 녹잖아요. 그래서 뜨거운 물을 원두에 살짝 부어주고 그 다음에 차가운 물을 부어서 커피를 마십니다. 거의 다 된 것 같아요. 지금 이 기다리는 시간이 <laughs> 되게 길게 느껴지네요. 이렇게 컵에 따라놓은 카누에 살짝만 뜨거운 물을 넣어서 녹여주고 차가운 물을 넣어줄 겁니다. 이렇게 흔들어서 차가운 물을 넣어주면 되죠. 아, 물이 부족할 것 같으니까. 저는 카페인 중독이에요, 여러분.
내 모든 것 드릴게요.
자, 올 한 해도 고생 많으셨고요.
위하여.
짠!
내년에도 건강해라. 오.
아, 시원해. 눈이 와요. 저 원래 눈을 좋아하진 않는데 음, 올해 처음 보는 눈이라서 <laughs> 너무 좋아요. 눈이 펑펑 오네요, 정말. 펑펑. 제가 만든 오뎅 볶음이에요. 잘 만들었죠? 사실 알고 보면 저는 요리 천재일지도 모릅니다.
엄마 옆으로 가봐. 바보들 음식 다 식는다.
아, 더워.
뭐 뭔가 같이 먹을 만한 국물이 있어요?
굵고.
음, 필요 없어. 음. 아. 음.
불이 나갖고 이런 거 좀 하나 좀 알아봐봐. 아씨.
아, 뜨거워.
뜨겁다고?
머리카락이 없어서 약을 샀습니다.
아빠 배고프다고 이제 피자 좀 사줘야 되겠다.
이거는 맥주 효모인데요. 쉽게 뜯어지지가 않네요. 아, 엄마 이거 좀 해줘요. 아, 왜 이렇게 안 열리지? 아, 됐다. 이렇게 들어있고, 얘는 비오틴. 아주 작아요. 이렇게 솜을 빼면 엄마 이만큼 들어있어요. 요만큼. 진짜 조금 들어있죠?
알이 작잖아 지금.
요렇게.